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실습 때 설명드릴 내용입니다. 이 LLM에 외부 도구를 연결을 시킬 거예요. 외부 도구는 태블릿이라는 이런 검색 툴을 연결을 시킬 겁니다. 네이버라던가 뭐 구글이라던가 검색 툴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하게 태블릿이라는 것도 검색 툴입니다. 검색 툴인데 요거를 사용을 하려면 똑같이 API 키를 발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주석으로 있죠. 발급 주소 있죠. 여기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API 키를 발급을 받으시면 돼요. 저는 미리 발급을 받았습니다. 로그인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여기 API 키 메뉴에서 뭐 테스트 하고 입력을 하고 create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API 키가 발급이 받아져요. 저는 미리 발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발급을 받았으면은 요 태블릿 검색 툴을 불러올 거예요. 여기서 옵션 값으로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은 최대 검색수는 3개 하고 그 다음에 원문 플러스 요약까지 포함을 하도록 옵션 값을 설정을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invoke method로 한번 질문을 입력을 해볼게요. 질문 입력을 하면은 교환과 환불 정책의 차이 하면은 이렇게 검색을 해주죠. 검색을 해줘서 여기 검색된 URL이랑 검색된 내용을 이렇게 답을 해줍니다. 요거는 유사도 스코어. 질문하고 요 컨텐츠의 유사도까지 계산을 해줘요. 3개로 검색을 해줬네요. 그러면은 support search라는 게 태블릿 검색 툴이잖아요. 요거를 리스트로 만든 다음에 요 만든 거를 변수로 저장을 해서 여기 CSLLM 위에 만든 제미나이 모델 있잖아요. 요 LLM하고 요 툴하고 연결을 시켜주는데 연결시켜주게끔 도와주는 게 BindTools라는 method예요. LLM의 검색 툴을 연결을 한다. 지금처럼 연결을 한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은 제미나이 모델하고 여기 parts 해서 tool 해서 function 해서 tool 그 등록된 툴 이름이 나옵니다. Tablet search result JSON이라는 툴이 등록이 됐고 description 이 부분이 뭐냐면은 툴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뭐 검색 툴인데 search engine이다, 최적화돼 있다, 정확하게 결과를 답변하는데 굉장히 유용하다. 질문 현재 이벤트에 대한 뭐 질문을 답하는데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위에 그 툴이 스키마에서 어떻게 보면 툴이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여기 아래쪽에서는 지금 툴이 등록이 돼 있습니다. 요 변수에 quals에 여기 보시면 툴이 등록돼 있죠. 위에서는 quals 그래서 여기 additional quals에서는 등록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tool bind를 해주면은 지금처럼 quals라는 값에 툴이 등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등록된 툴 스키마 이 부분만 한번 자세히 보려고 하면은 요 볼 수가 있겠죠. 등록된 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변수에 요거는 CS LLM with tools라는 변수에서는 LLM하고 툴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prompt template이랑 그 다음에 툴 연결된 거를 LCL chain으로 해서 연결을 지었습니다. 연결 지은 게 support tools chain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든 거에다가 사용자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고객 지원에서 FAQ, 지식 베이스 스크립트, 에이전트 차이를 알려줘 해서 code cell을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여기 additional calls에서는 여기 tool이 안 나오네요. 어? 이상하죠? 보시면은 여기 tool이 등록되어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tool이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위 아래쪽에 질문을 한번 바꿔볼게요. 현재 시점에 고객센터 관련 주요 이슈를 검색해줘라고 하면은 이 아래쪽에서는 additional calls의 function call로 tool이 이렇게 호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여기서 사용자가 한 질문에 따라서 요거는 tool이 필요 없는 거, 요거는 tool이 필요한 거 해서 LLM 스스로가 사용자 질문을 보고 tool이 필요한지 안 한지 판단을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LLM에 tool을 bind 시키면 사용자 질문에 따라서 tool이 필요한지 안 한지를 지금처럼 에이전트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죠. 행동을. 그래서 어떻게 보면 tool의 필요를 LLM 스스로 판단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기하죠? 그러면 tool을 판단할 적에 근거가 뭐냐? 요 질문하고 위에 보시면은 tool에 대한 쭉 위로 올라가시면 tool 만들 때 보시면은 tool에 대한 어떤 스키마 구조가 있었잖아요. Description. 사용자 질문하고 요 description 안에 설명된 것 값을 LLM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 tool을 사용할 건지 안 할 건지를 판단을 합니다. tool을 bind 시켜주면. 신기하죠? 사람처럼 스스로 판단하는 기능이 내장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tool을 사용자 질문에 따라서 tool이 호출되는 것을 알아봤고요. 여기 tool calls 보면은 호출된 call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는 마찬가지로 tool이 호출되면은 호출된 tool 이름을 수출해서 tool 이름하고 뭐 함수를 출력을 한다. 아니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답변을 한다. 그래서 호출된 tool을 확인하는 그런 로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태블릿 search tool, 이 tool이 호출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서는 tool 실행 결과를 이렇게 수집을 해서 검색 결과를 확인을 한다. 그러니까 이 위에는 호출된 tool 있잖아요. 호출된 tool을 확인을 하고 tool이 만약에 호출돼 있다 라고 하면은 이 호출된 tool을 invoke 직접 실행을 해서 결과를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tool을 사용을 하겠다라고만 했고 사용하겠다라고 한 tool을 여기서는 직접 실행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행을 해서 실행 결과가 요 변수에다가 저장이 된 거죠. 요 아래쪽에 지금 한 거를 함수로 만들었어요. 사용자 질문이 들어오면 tool이 필요한지, 필요하면은 tool을 호출을 해서 호출된 tool을 실행을 해서 답을 하게끔, 그리고 사용자가 질문했을 적에 만약에 tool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LLM 스스로 답변을 하게끔 하는 로직을 함수 형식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위에 만든 tools, 직접 만든 tool 있잖아요. 사용할 tool들을 이 변수에다가 담은 거고, 그래서 사용할 tool을 LLM에다가 bind, LLM에다가 tool을 연결을 시킨 거죠.
연결을 시킨 다음에 만약에 사용자가 질문을 했어요. 질문했을 적에 툴하고 연결된 LLM이 invoke 실행을 하는 거죠. 실행을 했는데 만약에 툴을 호출을 했다라고 하면은 툴 이름을 호출을 해서 호출된 툴을 가져와 가지고 invoke 실행을 해서 툴을 실행을 하죠. 툴 실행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LLM이 최종적으로 답변을 생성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자면은 여기 보시면은 툴 있죠. 툴들을 LLM에다가 bind를 해주고 사용자가 질문하면은 요 LLM에 연결된 툴에서 질문을 invoke 해서 만약에 LLM이 툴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툴을 가지고 와서 툴을 실행을 하는 거죠. 툴 실행 결과가 요 변수에다가 저장이 됐는데 요걸 바탕으로 해서 LLM이 가공을 해서 답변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툴 실행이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미 답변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함수로 구현을 했습니다. 현재 시점에 주요 고객 이슈는 뭐야 라고 하고 만든 함수를 실행을 해보면은 검색을 하네요. 최신 유행 옷 트렌드를 검색해줘 라고 하면은 LLM이 실행을 해서 답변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정리해서 답변해주죠. 외부 검색 툴을 사용을 해서 사용자가 한 질문을 받에 대해서 검색을 해서 최종 답변으로 정리를 해줬습니다.